지금부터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등장인물 소개가 있겠습니다. 저는 해설자를 맡은 유니스입니다.
안녕, 나는 막돌이 막순이 엄마란다.
안녕, 나는 막돌이야.
안녕, 나는 막순이야.
어휴, 나는 못된 호랑이란다.
지금부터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시작하겠습니다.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옛날 어느 깊은 산골에 어머니와 어린 오누이가 살았어요. 하루는 어머니가 아랫마을 잔칫집에 일하러 가게 되었어요.
막돌아 막순아, 엄마 다녀올 때까지 절대 아무에게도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 알았지?
네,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이제 일곱 살이에요.
엄마, 나도 따라갈 거야.
오늘은 너를 데려갈 수 없단다. 고개를 많이 넘어야 하거든. 오늘은 오빠랑 놀고 있으렴.
제가 동생 잘 보고 있을게요.
그래, 우리 아들 많이 컸다. 엄마 얼른 다녀오마.
네, 엄마, 오빠랑 놀고 있을게요.
그래.
어휴, 심심해. 오빠, 우리 재밌는 놀이 하자.
음, 딱지치기 할까?
딱지치기? 아이, 그건 어려워.
음, 그럼 끝말잇기 어때?
재밌겠다. 오빠, 내가 먼저 할게. 음, 사과,
과, 과자.
과자? 아휴, 생각 안 난다. 오빠, 우리 다른 놀이 하자.
어머니는 잔칫집에서 얻은 떡을 머리에 이고 굽이굽이 고개를 넘어 집으로 가고 있었어요. 어느덧 해가 지고 깜깜한 밤이 되었죠.
어휴, 이렇게 깜깜해서요. 원. 호랑이라도 나오면 어쩌누. 얼른 다녀와야겠다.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둘러보며 첫 번째 고개를 넘으려는데 커다란 호랑이가 길을 딱 막고 서 있었어요.
어휴, 어휴, 구수한 똥냄새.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예, 옛다.
어휴, 어휴,
어머니가 두 번째 고개를 넘으려는데 이번에도 호랑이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휴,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어머나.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우리 아이들 줄 떡밖에 없는데. 예, 했다.
어휴, 어휴,
세 번째 고개에도 호랑이가 나타나 떡을 빼앗아
어휴,
옛다.
먹고, 아이고 저런, 네 번째 고갯길에서도 떡을
어휴, 어휴, 어휴,
옛다.
몽땅 빼앗아 먹어버렸지요.
어휴, 어휴, 배고파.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 이번엔 떡을 몽땅 뺏어 먹어야겠다.
아유, 이걸 어쩐다. 떡이 하나도 없네. 우리 애들 줄 떡도. 얼른 가서 죽이라도 끓여줘야 하는데. 호랑이가 저렇게 길을 떡하니 막고 있으니. 예, 고갯길이라도 얼른 넘어가야겠다. 걸음아, 날 살려라.
아니, 어딜 도망가려고.
아이고, 머리나.
이번엔 떡을 광주리채 뺏어 먹겠다.
호랑아, 떡이 하나도 없단다.
뭐라고? 떡이 하나도 없다고? 그럼 너라도 잡아먹겠다. 어휴,
아이고 저런, 호랑이가 눈 깜짝할 사이에 어머니를 꿀꺽하고 말았지요.
어휴, 옷이 왜 이렇게 작아? 어휴, 입을 수가 없네. 이걸 입으면 내가 엄마인 줄 알겠지?
호랑이는 어머니의 치마 저고리를 입고 머리에는 하얀 수건을 두르고 오누이가 기다리고 있는 집으로 갔어요.
오빠, 배고파. 엄마는 언제 와? 나 배고프단 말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엄마가 맛있는 떡을 많이 가져오신다고 하셨잖아. 금방 오실 거야.
알겠어, 오빠.
이를 어쩌면 좋아요? 밖에서 오누이의 얘기를 엿듣고 있던 호랑이가 군침을 꿀꺽 삼키며 문을 두드렸지요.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열어라.
우와, 엄마다.
어, 이상하다. 우리 엄마 목소리가 아닌데요?
그거야, 찬바람을 너무 쐬서 <coughs> 감기가 걸려서 그래.
어, 우리 엄마 목소리가 아닌데. 음, 그럼 손을 내밀어봐요.
이상하다. 우리 엄마 손 이렇게 거칠거칠하지 않은데. 오빠, 손이 이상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우리 엄마 손이 아닌 것 같아.
그거야, 엄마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손이 거칠어져서 그렇단다.
오빠, 그럼 발을 한번 내밀어 보라고 해봐.
그래, 알겠어. 그럼 발을 내밀어봐요.
호랑이는 문틈으로 발을 쑥 내밀었어요. 그러자 오누이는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말했지요.
발도 이상해.
어, 우리 엄마 발은 이렇게 크지 않은데?
그거야, 날이 너무 추워서 버선을 많이 끼워 신어서 그렇단다. 얘들아, 얼른 문 열어.
오누이는 호랑이의 말에 깜빡 속아서 그만 문을 열어주고 말았어요. 그러자 호랑이는 얼른 방 안으로 쏙 들어갔지요.
얘들아, 배고프지? 엄마가 맛있는 떡을 가지고 왔단다. 얼른 먹자.
호랑이는 오누이에게 들킬까봐 수건을 머리에 쑥 눌렀어요. 그런데 호랑이 치맛자락 사이로 호랑이 꼬리가 툭 삐져나와 있지 뭐예요.
아니, 저, 저, 저거 호랑이 꼬리잖아. 얼른 도망가야 해.
오빠, 무서워.
내 손 꼭 잡아. 얼른 도망가자.
오누이는 후다닥 방에서 뛰어나와 우물가 높은 나무로 올라갔어요.
얘들아, 배고프지? 아니, 얘들이 어디 간 거야? 방에도 없고.
호랑이는 씩씩대며 이리저리 오누이를 찾아다니다 우물에 비친 오누이를 보았어요.
어휴, 찾았다, 찾았어.
호랑이는 신이 나서 우물가를 빙빙 돌며 껑충껑충 뛰었어요.
이놈들을 바가지로 건질까? 소쿠리로 건질까?
귀신아 칭칭나네, 귀신아 칭칭나네,
배고프다, 배고파.
귀신아 칭칭나네, 귀신아 칭칭나네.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 어, 배고파.
아, 우스워, 우스워. 호랑이가 춤추는 것 좀 봐.
어?
너무 우스워.
그러니까 <laughs> 호랑이가 춤을 추네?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얘들아, 너희 거기에 있었니? 거기 위험한데 어떻게 올라갔어?
그거야 손과 발에 참기름을 듬뿍 바르고 올라왔지.
참기름? 그 고소한 참기름? 참기름을 찾아야겠다. 참기름이... 어휴, 참기름. 어휴, 고소한 냄새. 떡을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을 텐데.
호랑이는 앞발과 뒷발에 참기름을 듬뿍 바르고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하지만 기름을 바른 발이 미끄러워서 쭈르르륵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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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야.
오빠, 저 바보 같은 호랑이 좀 봐. 도끼로 나무를 팍 찍으면 올라올 수 있을 텐데.
어,
야, 그걸 말해주면 어떡해. 아, 큰일 났다.
도끼? 도끼를 찾아야겠다. 도끼를 찾으러 산으로 갈까나, 도끼를 찾으러 바다로 갈까나. 도끼가 어떻게 생겼더라? 어, 도끼로구나.
한참 만에 도끼를 찾은 호랑이는 나무를 쾅쾅 찍으며 신나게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어쩜 좋아. 호랑이가 나무 위로 올라오고 있어. 하느님, 저희를 살리시려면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저희를 죽이시려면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호랑이가 오누이를 막 잡으려던 순간 하늘에서 스르르륵 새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으차, 자, 여기.
잡았다. 오빠 됐어.
오누이는 얼른 새 동아줄에 매달렸지요. 동아줄은 어느새 하늘 위로 높이 높이 올라갔어요.
오빠, 하늘 위로 올라가고 있어. 저기 우리 집이 보여.
우와, 멋지다.
아깝게 오누이를 놓친 호랑이는 오누이 흉내를 내며 하늘 위로 기도했어요.
어휴, 어휴, 쟤네들이 뭐라고 그랬더라? 아, 맞아. 하나님, 부처님, 저를 살리시려거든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저를 죽이시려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이번에도 하늘에서 호랑이의 소원대로 스르륵 썩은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호랑이는 신이 나서 썩은 동아줄에 덥석 매달렸지요. 하늘 높이 올라가던 호랑이가 오누이를 막 잡으려던 순간
으아!
이를 어쩌죠? 하느님이 호랑이에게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고 말았어요. 호랑이는 높은 하늘에서 줄이 끊어져 수수밭에 떨어졌어요. 이때 호랑이의 피가 묻어서 수수대가 빨간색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오누이는 어떻게 되었느냐고요? 하늘로 올라간 오누이는 오빠는 달이 되고 동생은 해가 되어 사람들이 사는 세상을 환하게 비춰주었답니다. 지금까지 해와 달이 된 오누이였습니다. 안녕!
안녕!